3월 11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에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공급의 근원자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진 것이 없을 때, 우리의 앞날이 불안할 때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우리의 분깃이 되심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28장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으로서 5가지 제사를 살펴보았습니다. 다 기억하시죠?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 그리고 화목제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제사의 규례의 마지막 단락으로 화목제의 제사를 드릴 때에 남겨진 제물의 고기를 어떻게 분배하는지, 특별히 제사장의 몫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장 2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아론의 자손 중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요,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그곳에서 제사에 동참하고 또한 백성들이 제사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고 집례하고 함께하는 제사장들이 받게 되는 제물의 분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0절을 보면은요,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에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서 흔들어 요제로 삼고 그리고 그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제물로 가져온 그 짐승의 가슴은요, 바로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보면은요, 아론의 자손 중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 즉 이 제사를 집례하는 자, 인도해 주는 자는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 소득으로 삼으라 라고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34절에도요. 이렇게 동일한 말씀이 지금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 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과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중에 일부가 제사장의 몫으로 반드시 구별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규례가 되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제사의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하실 때에 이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가지고 오는 제물 중에 일부에 대해서는 반드시 제사장의 몫으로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가슴, 그리고 오른쪽 뒷다리, 이러한 것들은 바로 제사장의 몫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구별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럼 이것이 언제 이렇게 구별된 것일까요? 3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라. 그렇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위임하신 그날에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으로부터 드려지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에서 제물의 일부가 반드시 제사장 레위인의 몫으로 남겨두라고, 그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셨고요. 이것은 대대로 영원히 받을 그들의 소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실제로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하나님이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되십니다. 레위 지파는요, 다른 땅이나 가축을 받지 않고 하나님 자신을 받았어요. 여호수아서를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끄셔서 그 땅에 정착하게 하시고 그 땅을 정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전쟁에서 싸워주셔서요, 그 땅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12지파에게 그 땅을 이제 분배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제사장이 포함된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시지 않으면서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영원한 기업이 되실 것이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 13장 14절에 나와 있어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물을 가져와서 그것이 화제물로 태워 드릴 때에 그 일부가 이 레위 지파, 제사장이 있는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됐다라는 거죠. 또 13장 33절에도 동일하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이들이 레위 지파, 제사장에 속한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요, 눈에 보여지는 어떤 물질적인 땅이나 어떤 목초지들을 그들은 받지 않았습니다. 땅이 있어야 거기에 뭐 씨앗도 심어서 농사도 짓고 또 가축도 키우고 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은 땅이 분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수고를 통해서 뭔가 얻을 수 있는 소득이 없었던 거죠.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스라엘 백성의 진정한 왕이 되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늘에 나는 새를 먹이시고 들에 핀 백합화를 입히시는 창조주시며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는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유의 주가 되시는 바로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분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입니까? 사실 우리도 보면은요, 우리가 손에 가지고 있는 것이 없고 때로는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 보면 가난하다라고 여겨질 때도 있어요. 아니 그리스도인 공동체에서도 성도들 사이에서도 보면은요, 저 사람은 부유한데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라고 생각하는 분들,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노후 대책을 하느라고 되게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한번 우리 과거를 돌아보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매일마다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먹여주셨고요. 지금까지 우리를 입혀주셨고 먹여주시고 굶지 않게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금까지 먹이고 입히고 인도한 것처럼 내가 영원히 네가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내가 너를 책임지고 내가 너를 먹이고 입히고 너를 돌보고 너를 공급하고 너의 필요를 채우는 너의 기업이 되실 되어줄 것이고 너의 분깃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기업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분깃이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처럼 우리를 신실하게 매일마다 필요한 양식들 우리에게 공급해 주셨어요. 레위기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제사를 돕고 제사를 집례하고 인도하는 이 제사장의 분명한 기업이 되어주시고 그들을 철저하게 먹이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영원한 분깃이 되어주시면서 우리를 공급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업이 되신 하나님 안에서 오늘 평안과 참된 위로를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